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 나는 누구인가? 아, 이런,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 어, 우리가 살아오면서 나의 정체성을 잘 갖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올 때가, 어, 있습니다. 아, 괜찮은데. <laughs> 어, 고맙고, 어, 우리 먼저 우리 이제 청년들이, 어, 이번엔 잠깐 말씀 좀 멈추고요. 우리 청년들이, 어, 칠월, 팔월 해가지고, 어, 각 교회 학교에서 여름 성경학교 또 수련회 또 교사로서 또 보조교사로서, 어, 여러 모양으로 섬기고 많이 애썼는데, 또 이렇게 애쓴 우리 청년들과 또 많은 또 후원을 해주신 우리 또 여러, 이름 모를 또 성도분들을 위해서 우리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제 우리 성경학교 수련회로 많이 지치고 힘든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예배로 또 청년 예배 또 삼부 예배로 그, 또 섬기느라 우리 애쓰는 우리 청년들의 모습에서 또 우리 운양의 또 미래가, 어, 밝하, 아, 밝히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다시 또 시작할게요. 나는 누구인가? <laughs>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 그런 정체성의 확립이 안 된 상태에 이런 청소년 시기를 보낸, 어, 어, 보냈던 그런 시절이 우리 지금 앉아 계신 모든 분들에게 다 있을 것입니다. 어, 뭐 가장 이제 나이가 많으시면 그때가 가장, 음, 어, 오래됐을 것이고, 또 우리 청년들의, 어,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게 오래된, 어, 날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뭐 또 그런 거 있죠. 뭐 너 초등학교, 어, 입학식이 언제냐 하면은 보통 말할 때, 어, 어제 같다. 어, 저만 그런가요? 아, 저만 그래요? <laughs> 아니요. 예, 그렇게 이제 말하는 것도 보러, 들어보게 되면은, 어, 세월이, 어, 이렇게 많이 빠르게 흐르지만, 어, 그래도, 그래도, 어, 이 그런 정체성의 시기를, 그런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던 그런 시대가, 어, 우리 각 사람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어, 오늘 여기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여러분들은 다 그런 정체성의 위기를 다, 어, 다 이겨내고 이 자리에 모여서 앉아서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네. 어, 오늘 말씀 보니까 오늘, 어, 소금으로서 사는 우리예요. 소금으로서 사는 우리. 어, 말씀을 볼 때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인지 그 당시에 그 산상수훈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하시는데, 어, 너희는, 어, 세상의, 어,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세상에 무엇이다?
예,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이때 너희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보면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인지 그 당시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건지. 근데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모였던 그 사람들한테 다 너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너희가 누구일까? 어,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일까? 아니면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일까? 예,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살아내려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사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어, 그 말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믿고 그대로 살아내겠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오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너희는 바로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한 너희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과 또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요. 그 너희, 예수님께서 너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냥 듣고 흘려보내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내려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 어, 예수님께서는 이 소금으로 살라고 하시는데, 음, 우리가 그 소금으로, 우리는 말씀대로 소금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언제부터일까요? 내년 팔월부터? 아, <laughs> 네. 우리 서권사님 말씀하셨는데, 어, 다 말씀하셨죠? 예. 지금부터 바로 예수님의 이 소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소금대로, 소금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첫 번째 말씀이 뭡니까? 첫 번째 말씀은 너희가 세상에 소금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대로 살려는 사람들을 바로 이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음, 세상에 이 소금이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듣고 살아오셨을 텐데 이 소금으로서의 내가 살아가겠다, 그런 세상에서 그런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겠다라고 그런, 어, 마음을 품고 살아온 적이 있으십니까? 예, 내가 정말, 어, 예수 믿으면서 이렇게 내가, 어, 막 복을 받으면서 살아오고 있는데 내가 그렇게 살아오면서 세상 속에서 들어가서 내가 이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살아나고 있을까? 아니면 내가 그, 아, 너무 힘들어서 어, 내가 정말 이렇게, 어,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 내가 그런, 어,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아마 살아내길 그런 생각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예. 근데 세상 속에, 어, 들어가면 어떤가요? 어, 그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 음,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세상 속에서 어떤 소금의 어떤 그런 역할, 소금의 어떤 맛을 내는 게 아니라 거기에 완전 동화되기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그러한 모습을 볼 때, 아, 세상에 어떤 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살아낸다는 것이 그 얼마나 힘든 일인지, 어, 알 수가 없을 만큼 정말 힘든 일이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시기를 어, 너희는 세상의 소금으로서 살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 어디의 소금? 세상의 소금. 예, 우리끼리, 우리끼리도 뭐 소금 역할 잘 하시겠죠? 우리끼리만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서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앞에서도 그런 사람들 앞에서도 세상에 무엇이 되라? 소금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가 어, 여러분들의 이 세상에서의 삶에서 어떠한 삶을 이렇게 살아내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 이 자리에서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볼 때 어, 여러분들이 세상에서도 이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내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예, 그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소금으로서의 사는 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파리 올림픽이 아주 열심히 하다가 이제 오늘이 폐막인가요? 아, 모르신, 저만 아나요 혹시? 아, 아, 저만 텔레비전을 <laughs> 보는군요. 아, 예, 어느덧 벌써 폐막을 하게 되는데 그 개막식 때 어때요? 말들 참 많지 않았어요? 예, 말들 참 많았어요. 그 레아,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림의 마지막 만찬, 최후의 만찬, 거기에서 예수님의 자리에 어, 어떤 사람, 다른 어, 옷을 입힌 어, 남자인데 뭐 여성의 옷을 입혔나요? 그렇게 입혀놓고 앉혔다. 그래서 이 파리 올림픽이 어, 그래요. 에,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어떤 문화, 사회를 다 포용하는 가치를 가지고 이런 개막식을 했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어, 그것을 기획한 그분들이 과연 우리 기독교도 포용했을까요? 예, 우리 기독교는 포용하지 않았어요. 우리 기독교는 어, 세상 말로 따시켰어요. 어, 기독교는 저기, 그리고 나머지는 포용, 예, 그렇게 했어요. 만약에 그 사람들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세상에 이 소금으로서 사는 우리가 있었다고 한다면, 내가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겠다고 한다면 어, 그렇게 기획할 수가 있었을까요? 없었을 거예요. 예. 예, 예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앉혀놓을 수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의 가치는 그러한 코드, 뭐 동성애 코드라든지 뭐 트랜스젠더 코드라든지 그것을 분명히 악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세상의 문화, 세상의 문화에 자꾸 가다 보면 어, 그것을 너무 아름답게 표현하고 정말 어떤 무슨 가치가 있는 것처럼 표현하다 보니까 우리도 자칫 잘못하다 보면은 거기에 빠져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소금은 세상에 그 아름답게 표현한다고 해서 거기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아닌 것은 아니다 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이 소금입니다. 예, 왜? 소금은 어떠한 것에서도 그 가치, 소금이라는 그 맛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 그 제빵, 제과 그런 거 만들 때 이 소금을 그 밀가루로 만드는데 밀가루의 한 그 밀가루 전체 양의 그 이 퍼센트도 넣지 않는다고 그래요, 소금을. 어, 그 소금을 넣어서 이제 빵, 뭐 과자 이렇게 만드는데 그 소금을 그 조금의 양의 소금도 넣지 않게 되면은 이 맛의 차이가 너무 크게 난다고 그럽니다. 어떤 맛의 차이냐? 그냥 빵의 맛이 없대요. <laughs> <laughs> 빵이 맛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거예요. 근데 소금 그 조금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 각종 재료, 그 밀가루의 어떤 뭐 고소한 맛이라든지 어떤 풍성한 맛을 이 소금 그 조금의 소금이 그 살려주는 거예요. 살려주는 거예요. 예. 그래요. 그 개막식 어떤 뭐 개막식뿐만이 아니라 우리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는 예수님과 반대되는 거, 하나님과 반대되는 그 모든 것들이 이 소금 없는 빵과 같은 거예요. 예. 먹을 수 없는, 정말 맛없는. 예. 거기에 조금이라도 정말 밀가루 전체의 밀가루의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그 소금, 그 조금이라도 그 역할을 감당했다고 한다면, 예, 그렇게, 예, 뭐 모든 가치를 포용한다고 하면서, 예, 기독교의 가치는, 어, 아예 저쪽 저리 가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소금의 가치는 정말 대단한 가치예요. 예, 우리가, 어, 소금, 세상의 소금, 소금 많이 듣지만 우리가 정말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우리가 세상의 소금으로 살리라 그렇게 결단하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래, 우리가 이 소금의 역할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어, 짠 맛을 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의사 선생님들은 짠 걸 많이 드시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이, 이 소금은 다른 음식과 조화가 될 때 비로소 그 가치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 소금 없이는 맛있는 게, 물론 이 과자, 이 마트에서 사는 과자 뭐 이런 것들은 뭐 짠맛이 있긴 한데 그게 다 소금이 아니고 다 엠에스지, 예, 화학약품. 예, 참 머리도 좋아요. 소금 하나 안 들어가고 이렇게 짠맛이 난다고 그래요. 예, 그런 것과 다르게 이 세상은, 아니, 소금은 이 모든 것과 음식과 조화가 될 때에 비로소 그 가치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금의 역할을 한다라는 게 무엇일까? 소금의 역할을 한다는 것, 그 역할은 바로 세상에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학교에 갔을 때, 아니면은 우리가 뭐, 음, 우리가 가정에 갔을 때, 우리가 친척과 모임이 있을 때, 아니면 우리가 회사에 갔을 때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게 무엇이냐? 바로 천국은 없다. 어, 내세는 없다. 그냥 여기서 죽으면 돌고 도는 인생이다. 어, 열심히 살면 강아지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laughs> 인간으로 태어나고, 열심히 안 살면 개미로 태어나고, 어, 그냥 그렇게 살고 사는 게 돌고 도는 인생이지. 그런 사람들 앞에서, 예, 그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예, 그것이 아니라고 나의 삶에서 나타내고 드러낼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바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에요. 어, 그게 없어. 하나님, 야, 그런 거 없어. 그냥 나 믿고 사는 거지. 세상에서 이런 제도가 있고 그냥 거기에 맞게 사는 거지. 그 옛날에 예수님 그 뭐, 뭐 하는 거야 그게. 그런다 할지라도 거기에 우리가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짠맛을 낼 수 있는 우리, 그 짠맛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그걸 표현할 수 있는 우리가, 어, 그것이 소금으로서의 사는 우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세상은 너무나 악해요. 그래서 그냥 예수님 없이도 정말, 정말 예수님 없이도 너무 다 발전하고 그런 것처럼 얘기하고 사람의 힘으로 못하는 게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점점 어린 자녀들이 예수님 어릴 때는 나오는데 점점 크면 클수록 청소년부까지도 잘 나오다가 이제 그때 넘어서 청년부, 뭐 대학부 이렇게 되면은 또 거리를 두게 되는 그런 것을 보게 돼요. 왜? 세상에 나가서 이성의 눈을 뜨니까, 머리적인 이성의 눈에 뜨니까 예수님 아닌 것 같아 라고 보는 거예요. 네. 이러한 시대에 참으로 어려운 시대인데, 그리고 이런 어떤 어, 파리 올림픽 개막식과 같은 그런 어떤 잔치에서도 예수님이 없는 그런 잔치, 그럴 때 살수록 우리가 마음에 더욱더 다짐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소금으로서, 세상에서 소금으로서 사는 우리를 더욱더 어, 밝히고 더욱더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겠다 다짐하는 거예요. 아멘. 이 세상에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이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우리 성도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소금은 어떤 존재냐? 꼭 필요한 존재예요. 어, 우리 라면 먹을 때 만약에 어, 어, 특정 라면 말할 뻔했는데 어떤 <laughs> 라면을 샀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라면을 끓여 먹겠다고 작정했다고 한다면 그 라면을 어, 물을 끓이고 어, 라면을 그 넣고 그 다음에 뭘 넣나요? 예, 스프. 예, 스프예요. 스프. 꼭 필요해요. <laughs> 저는 라면 그 설교 준비하면서 스프를 꼭 넣었을 때, 물론 지금 결혼 후에는 잘 못 먹고 있어요. 라면을 너무 먹고 싶은데 <laughs> 잘 못 먹고 있어요. 어, 네, 그 라면을 때 스프와 같이 어, 그게 꼭 필요한 존재가 누구냐? 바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점점 세상이 악해지고 어, 세상은 점점 예수님과 멀어지고, 그래서 예수님과 멀어진 것을 아름답게 표현하고 그것을 정말 어, 좋은 것이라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크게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금으로서 감당할, 어, 감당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옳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렇다고 그들과 어울려지지만 우리의 맛을 잃지 않습니다. 그 맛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 복음대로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될 수, 우리가 정말 우리 힘으로 살아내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이 주중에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우리의 말씀을 알아야 뭐가 잘못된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말씀도 읽지 않고 우리가 뭘 판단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말씀을 꼭 읽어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과의 이 어, 대화, 예, 기도는 대화라고 하잖아요. 이 기도를 하나님과의 기도에 게을리지 않고 모든 일에 하나님과 기도로 어, 그렇게 승리해 나가는, 그래서 세상에서 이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여러분과 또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해 주셨사오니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